하루종일 제로 디저트만 먹으면 과연 혈당이 안 오를까요? 바로 한번 실험해보겠습니다. 시작 혈당은 백십일. 먼저 이 글루텐 프리 제로 치즈케이크를 먹어볼게요. 파치노 에스프레소바 제품이고 설탕 대신 스테비아로 맛을 냈다고 하는데, 아니 이거 진짜 고급 호텔에서 팔 것 같은 맛인데요? 다 먹고 가만히 앉아있다가 혈당을 재보니까 한 시간 뒤 혈당은 구십칠, 두 시간 뒤 혈당은 구십사로 혈당이 오히려 떨어지더라고요. 와, 이게 되네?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다른 디저트도 먹어볼게요. 딜라이틴 단백질 쿠키인데 당류 제로고 알룰로스로 단맛을 낸 제품이에요. 한 입 먹어보니까 야, 요즘 제로 너무 잘 나온다. 배부르게 먹고 또 혈당을 재보니까 식전 혈당 구십구에서 식후 한 시간 혈당 백오, 식후 두 시간 혈당 구십사로 혈당이 아주 안정적이었습니다. 그래도 아직 의심되니까 하나 더 먹어볼게요. 롯데 제로에서 나온 신상 말차크림 모나카인데요. 다 먹고 혈당을 재봤더니 의외의 결과가 나왔습니다. 식전 혈당 구십일에서 식후 두 시간 혈당 백십구로 이십팔 오른 건데요. 이게 말티톨을 사용한 제품이라 다른 디저트에 비해 확실히 혈당이 오르더라고요. 다행히 혈당 스파이크는 없었지만 만약에 당뇨 환자분들이 제로라고 안심해서 먹으면 좀 위험할 것 같았어요. 그러니까 제로 디저트를 드실 땐 어떤 대체당을 썼는지 꼭 확인하기 잊지 마세요.